반갑습니다. 오복음티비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고린도후서 삼 장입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도 이 장에 이어서 봐야 됩니다. 자, 일 장에서는 이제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하시는 분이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죠. 그래서 내가 너희들에게 이제 가지 못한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요. 어, 이제 그 고난 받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어, 고난 받는 이유, 고난 받는 것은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하려 합니다. 그리고 내가 너희에게 가지 못한 것은 어 이제 성령, 내가 뭐 함부로 결정한 건 아닌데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말씀하시지 않느냐. 아, 그래서 성령님께 예하기 때문에 그랬고, 이 장에서 보충 설명을 합니다. 아, 내가 너희들이 가지 않은 것은 근심 중에 가지 않기로 내가 결정을 했다. 에? 근심 중에 가면은 막 스트라이크 할 거 아닙니까? 아, 그래서 내가 너희들을 아끼기 위해서 그랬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어, 이제 우리를 힘들게 했던 그 사람들 차라리 우리가 용서하자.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아니냐, 그리스도의 냄새가 아니냐, 그들에게 그리스도의 냄새를 풍기자. 이러면서 이제 삼 장과 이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이 장 마지막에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다. 이런 말씀을 하면서 삼 장 일 절에 보니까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고린도 교회를 바울 사도가 세웠지 않습니까? 근데 바울 사도에 대한 그 사도권에 대한 도전과 뭐 여러 가지, 왜 바울이 저렇게 예수 믿고 우리에게 예수를 전해줬는데 이렇게 어렵느냐, 뭐 이런 문제들, 왜 말해놓고 우리한테 빨리 안 오고 어 기다리고 있는 사람도 많은데 빨리 안 오느냐, 이런 문제들 때문에 에, 바울이 많이 이렇게 바울의 위치를 많이 이렇게 흔들어 놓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바울이 우리가 다시 자천을 해야 되겠느냐, 다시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어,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뭐 그럴 필요 없잖아요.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세운 개척한 교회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럴 필요가 없지 않느냐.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이 절에 너희는 우리의 편지다. 너희 자체가 우리 편지다. 뭐 추천서 필요 없지 않니? 우리 마음에 썼고 뭇 사람이 알고 읽은 바다. 우리 마음에 있고 서로서로 이제 아는 바가 아니냐. 어, 그러면서 이제 고린도 교회에게 내가 너희들의 위치, 내가 너희들에게 참 이렇게 그 개척한 주인으로서 뭐 추천할 거 없는 거 아니냐. 뭐 우리 만만한 사이 아니냐 이 말이에요. 우리가 말, 마음이 통하지 않느냐 이 말입니다. 우리가 뭐, 뭐 다른 말 할 거 있느냐. 우리가 우리 사이에 뭐 다른 게 필요하냐 이 말입니다. 우리 뭐 터놓고 이야기하자. 만만한 사이 아니냐 이 뜻입니다. 자, 삼 절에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다. 너희가 고린도 교회가 세워진 자체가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편지다. 그리스도의 편지다. 아, 우리 이 절, 이 장에서는 이제 어, 냄새다, 어? 향기다. 여긴 편지다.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다는 거예요.
우리 너희들은 병으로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이 영으로 쓴 것이래요. 이 굉장히 중요한 말이랍니다. 돌판에 쓴 것이 아니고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랍니다. 야, 먹으로 쓴 거 아니고 영으로 쓴 거고 돌판에 쓴 게 아니고 마음에, 마음판에, 마음에 써진 그리스도의 편지. 예수 그리스도가 마음에 있다는 거죠. 우리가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하여 이같이 확신이 있으니, 그 확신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일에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다. 우리가 육적으로 만족할 사이가 아니다. 육에 나타나는 현상으로 만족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육 절입니다. 그가 또한 아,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를 만족하셨으니, 여기 새 언약이 나옵니다. 새 언약의 일꾼. 그래서 이 새 언약의 일꾼은요, 율법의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하고, 율법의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인데, 예? 예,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새 언약의 일꾼이다. 우리는 새 언약의 일꾼이다. 이 말은 율법적인 일꾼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오직 하나님의 성령, 영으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마음판에 새겨진 그와 같은 일꾼의 증명서가 있다. 음? 그리고 칠 절에 돌에 써서 새긴 죽게 하는 율법의 조문의 직분도, 어, 이제 우리는 돌에 새긴 자가 아니라 그랬잖아요. 그런데 율법의 조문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의 얼굴이 없어질 영광 때문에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였거든. 그 모세의 얼굴에 이제 시내산에 올라갔다 와서 하나님을 배우고 나서는 이제 이제 영광의 그 모습이 드러나잖아요. 영광의 에, 그 이제 환, 영광의 모습이 이제 드러났습니다. 그러니까 얼굴이 환하게 되죠. 그래서 모세가 수건을 가렸거든. 왜 수건을 가리느냐? 아, 영광을 보다가 없어질까봐 가린 거예요. 그 이제 그 율법의 조문의 직분도 이런 영광이 있었다면 하물며 팔 절에 하물며 영의 직분인 직분은 더욱 영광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우리가 율법의 조문으로 말미암아 된 게 아니고 하나님의 영으로 됐으니까 영의 직분은 더 영광되지 않겠느냐? 어? 우리가 너희들에게 추천서를 쓸 필요가 없고 영으로 우리는 다 이렇게 너희들이 그리스도의 편지고 저 우리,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게 임했다는 거예요. 바울이 그렇게 설명합니다. 구 절에 정죄의 직분도 영광이 있은즉 의의 직분은 더 영광이 더욱 넘치리라. 맞잖아요. 정죄의 직분도 영광이 있는데 의의 직분, 하나님의 의가 된 우리의 직분은 더 영광이 넘칩니다. 우리에게 믿어야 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넘칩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넘칩니다. 바울은 이걸 주장하고 있습니다. 십 절에 영광되었던 것이 더 큰 영광으로 말미암아 이에 영광될 것이 없으나 없어질 것도 영광으로 말미암아서 저 길이 있을 것은 더욱 영광 가운데 있느니라. 없어질 그 모세가 영광을 얻었는데 그거 없어질 영광이었거든요. 그래서 수건을 가린 거예요.
그렇다면 없어질 것도 영광으로 말미암았다면 안 없어질 우리는 더 영광스러운 자다. 우리는 영광스러운 자임을 알자 이 말입니다. 그리고 십이 절에 우리가 이같이 소망이 있으므로 담대히 말하노니 우리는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장차 없어질 것의 결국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보세요. 없어질까봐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수건을 그 얼굴에 쓴 것 같이, 같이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는 뭐 얼굴 다 내놓고 다녀도, 우리는 뭐 마음대로 이렇게 해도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넘쳐난다는 거예요. 그걸 믿음으로 받는 겁니다. 그 십사 절에 에, 그러나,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 구약을 읽을 때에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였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어, 사람들이 구약 읽으면서 이제 영광이, 이제 율법의 영광이 끝났는데 자꾸 율법의 영광이 없어지지 벗겨지지 아니하였다 그랬어요. 그 영광이 그 안에 있는 줄 아는 거예요. 아닙니다. 그런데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래요. 구약의 그 율법의 영광은 다 없어졌는데 우리는 무슨 말이냐? 옛 언약은 이제는 없어졌고 새 언약의 시대가 왔다는 거예요. 바울이 지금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이 새 언약 안에 있는 우리라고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십오 절에 오늘까지 모세의 글을 읽을 때에 수건이 그 마음에 덮였도다. 사람들이요, 모세 글 읽으면서 그거 지키면 되는 줄 알고 율법 지키면 영광에 이르는 줄 안다, 이 뜻입니다. 이게. 그래서 수건이 그 마음에 덮어 있는, 덮어 있는 거예요. 그 안에는 영광이 없는데 율법 자꾸 따라간다 이 말입니다. 이게 아주 묘하게 표현해 놨죠. 십육 절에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laughs> 여러분 예수께 돌아가면요, 이 허황된 수건 벗겨지고, 어, 이건 아무것도 없네. 예수님께 영광이 있고 우리에게 임한 영광이 뭐 영원하네. 이거 깨닫게 된다는 거죠. 십육 절, 십칠 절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 뭐가 있다고요? 아니, 수건 벗고 씌우고 할 필요 없이 자유가 있느니라. 우리는 뭐 어디를 가도 자유가 있다. 바울이 지금 그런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수건 벗은 얼굴을 본다면 영광이 안 없어지기 때문에 가리지를 않는 거예요. 부끄럽지 않게. 그죠? 모세는 가려, 가린 이유가 영광이 없어질 영광이기 때문에, 아, 그거 어, 안 없어지면 좋겠다 하고 가린 거예요. 주의 영광을 보매 우리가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수건을 벗은 얼굴로 주의 영광을 보니까, 주의 영광을 보면 그와 같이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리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아, 자, 이제 바울 사도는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다, 그리스도의 편지다. 에? 우리에게 에, 하나님의 영광이 절대 안 떠난다. 지금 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어? 지금 일 절에, 일 장에 보면요, 사람들이 그랬거든요. 바울이 자꾸 핍박당하고 어려움당하고 역경당하고 이렇게 하는데 그 진짜 사도 맞나? 이거 했다요. 또 두 번째로 왜 우리한테 온다니까 빨리 안 오냐? 말만 해놓고 뭐 거짓말하는 거냐? 이 두 가지 때문에 마음이 많이 이렇게 불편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에, 그가 이제 고난당하는 이유를 이야기했죠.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하려 합니다. 에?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어, 이제 에, 우리에게는 고난 중에 이지만 음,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의 편지다. 에? 우리에게 에, 영원히 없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영광이 있다. 고난 중에 있지만 하나님의 영광이 있다. 이걸 드러내기 위해서 우리는 어, 참 고난 중에도 기뻐한다. 어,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면서 어, 고린도 교회에 이제 사도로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반, 받은 이 축복에 대해서 어, 고난이지만 그 고난만 보지 마라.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영광이 있다. 없어지지 않는 영원한 영광이 우리에게 있다. 하고 어, 이제 수건이라는 제목을 붙였는데요. 반, 수건이 영광과 연관됩니다. 우리에는 영원한 영광이 있어서 우리는 수건을 쓰지 않아도 이 영광이 빛나는 자들이다. 이렇게 어, 바울 사도가 어, 지금 어, 설명하면서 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